자, 여러분, 우리 회사에 신입사원이 들어왔는데 오늘 그 회식 자리 어떤가?
아씨, 저 노망난 할아버지가.
아, 나 헬스 가야 되는데 오늘 끝나고 가슴하는 날인데. 아, 다들 아주 좋아하는구만. 그러면은 바로 오늘 가는 걸로 하지.
이야, 회식이면 맛있는 거 먹는 건가? 소고기? 삼겹살? 아니면 참치회?
자, 그럼 우선 신입사원들 그 자기소개 좀 들어볼까? 거기 둘. 아, 빨리 일어나.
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27 우주최강 근육미남 박민규라고 합니다. 취미는 저희 집 강아지랑 운동장 100바퀴 뛰는 거고요. 특기는 3대 500칙입니다. 군대는 해병대 나왔고요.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닭가슴살이고요. 제일 좋아하는 영화는 야한, 아니, 그 아니고 액션 영화고요.
아이, 됐어. 좀 재밌게 해봐. 그 노래라도 부르던가.
아, 노래요? 알겠습니다. 팔강모 얼룩무늬
아, 왜 저래, 저 새끼.
건 푸른 파도 타고 우리는.
아야, 그만, 그만, 그만. 요즘 애들은 다 이렇게 노잼인가? 어이, 거기 옆에 그 안경 쓴 그 돼지, 아기 돼지. 너는 뭐 없어?
저요?
너 말이야, 너! 재밌게 해보란 말이야. 분위기 좀 봐, 분위기 좀.
아니, 대표님, 아니, 근데 맨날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맨날 우리 치킨만 먹여. 진짜 화! 려한 치킨이 나를 감싸네. 아니, 저 돼지 또 왜 저래? 아, 미쳤나봐. 한 시간 뒤.
우리는 해병대. 어? 빨간 티? 저 해병대 아니야, 저거? 필승! 해병대 1186기 박민규입니다. 젊은 피가 끓는
아이 뭐야 이 사람. 아니 미쳤나 왜 이래. 아 꺼져.
어느 누가 막으려.
정수리 텅텅 빈 새끼가.
아우, 씨, 야, 치킨 벌써 다 떨어졌나? 더 없어? 어? 와, 내가 또 치즈볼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? <laughs>
아이, 자네 지금 뭐 하는 건가? 에이, 뭐게 누가 이 미친놈 좀 끌어내와! 아이씨, 아, 죽겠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27 우주최강 근육미남 박민규라고 합니다. 강모 얼룩무늬.
짠, 맛있다. 짠! 와, 씨, 됐다.